데미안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가볼게요. 아, 이거 프리는 진짜 데미안 너무 쉬워가지고 제가 게임 여러 개 좀 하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뭐였지?
하자! 하자! <laughs> 프리 사기야! 다들 프리 좀 해줬으면 좋겠어! 게임 한 다섯 개씩 깔면서 했습니다, 지금. 음. 아씨! 샷! 매붕이들이라면 이 정도는 다들 하지 않나. 어. <laughs> 아, 이게 데니들한테 댓글도 달아주고, 어, 전체적으로 잘하진 않는 걸 보니 라이브만. 아, 프리는 이게 손도, 손도 놓고 할 수 있거든요. <laughs> 프리는, 아, 그, 잡아봐라! 어, 한번 잡아봐라! <laughs> 아, 여기까지였습니다. 여러분, 어때요? 아, 프리 진짜 잘하죠? 음. 이제 하드수 가자고? 오케이, 하드수 준비하도록 할게요. 잠깐만요. 연습 모드. Let's go.
하드스 일 패를 평균적으로 구 분 걸리고 넘긴 딘썽.
일 패 구 분 걸렸는데? 이거 되나? 위로 오면은 여기 가고.
하지만 이 패가 통곡의 벽이었다.
<laughs> 아, 아, 이동기만 있어도 저딴 거 하나도 안 맞을 수 있는데. 새끼야.
평소에는 피하기 쉬웠던 낙하물들이 뚜벅뚜벅 걸으면서 피해야 했고 레이저를 맞춰달라는 오더를 받았지만
지, 진짜 미안해. 나 지금 아래 보느라 하, 정신이 하나도 없어. 나 사실 수가 지금 안 보여요.
보스 패턴과 머리 위에 스택 그리고 키 세팅에 있는 스택까지 눈이 두 개 정도 더 필요한 딘썽이었다.
보스 패턴을 보면은 프리가 지금 스킬이 놀고 이거 어떡하면 좋지 나? 아, 진짜 <laughs> 미쳐버리겠네.
설상가상으로 극딜이 따로 노는 상황까지 발생. 또 극딜 인플서는 누가 먼저 죽는지의 싸움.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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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그때 못하겠는데요?
그래도 계속 연습해서 삼 패까지는 도착했지만
와, 씨, 대포! <laughs>
클리어는 하지 못했다.
프리 이 녀석은 직업이 맞나요? <laughs> 오늘 봤는데 저는 딘썽님이 하기 전에 그 정도인가 하셨겠지만 한 번만 해보면 뭔가 이상하다는 걸 깨달으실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았습니다. 아이고, 글 잘 썼대. <laughs> 아니, 날아오르는 날이 머지 않았음. 음. 아, 프리분들 진짜 죄송해요. 제가 손가락이 너무 안 좋아서, 아, 제가 손이 진짜 너무 안 좋아서 이거로 노칼까지는 좀 힘들지 않을까. 근데 제가 볼 때 프리 잘하는 편인데 진짜로 직업이 구린 거임. 아, 아니에요. 저 프리 못해요. <laughs> 아니 아니요. 저 진짜 저, 저 프리 좀 재능이 없는 것 같아가지고. 예. 아니, 잘한다고요? 아니, 그게 무슨 말이에요. 저 진짜 재능 벽이 느껴졌어요. Let's go! 아! 와, 십 초 남았어! 아, 그지 같은. 와! 아이고, 위대한 블러디킨 소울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제발 마력 성파, 제발. 제발 마력 성파. 아, 진짜 이거라도 제발. 와, 제발. 아! 맨날 이런 식이야! 맨날 이런 식이라고! 이십칠억 쓰고. 아, 이제 좀, 이제 좀 살만한데요? 예. 진짜, 진짜, 진짜 찐막이다. 넌 뒤졌다. 천칠백만으로 잡는다. 넌 뒤졌다. 일로 와! 일로 와. 이거 잠깐 반대로 하라 그러지 않았나? <clears throat> 가독성이 쓰레기입니다. 내가 몇 스택을 쌓았는지 보이지도 않아요. 보스 패턴 보랴, 쿨 타임 보랴, 피통 보랴, 바빠 죽겠는데 스택까지 안 보여. 아이씨, 무서워. 방향키 누르는 순간 이거 안전한 거 맞나?
걸어서 피하고 걸어서 피하고.
다음 공격에 살 수 있을까? 별의 별 걱정을 다 하면서 움직여야 합니다. 할 수 있어. 자, 하나, 둘, 셋, 얍!
아니요, 저 재능 없는 것 같아요. 저 극딜을 언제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재능 없을 무. 이거 오 초인데도 자꾸 죽습니다. 플레임 배리어랑 스킬과 같이 써야 하는 게 맞나요? 아유, 너무 시뻘개서 보이지가 않는다. 아. 와, 이거 죽었다. 하차! 하차! 아, 너무 아파요. 너무 아파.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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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아파. 너무. 와. 자, 내가 이겼다! 에이, 내가 이겼어! 너무 힘들었다. 와. 아, 나 진짜 열심히 잡았는데. 와. 한 이십팔 분 치지 않았어요? 저? <laughs> 이십구 분 쳤다고요? 무릉도 쳐야 돼. 아, 맞다. 무릉도 쳐야 되지. 무릉 치면은 좋은 거 줘요. 장갑 주거든요? 무공 장갑? 한 오십일 층도 되겠는데? 응. <laughs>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프리분들. <laughs> 아이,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아무도 안 치셨으면 좋겠어요. 일 위.
그 다음 날.
자, 무릉을 쳤잖아요, 여러분. 무릉 결과 한번 같이 보시죠. 근데 과연 딘썽 랭커인지 이제 무릉 순위표로 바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짠! 야! 삼 <laughs> 공달 구간 직업 삼 위 안에 들었고 너 정도면 네 직업군에서 출중한 실력이니까 자부심을 가지라고. 깝치지 마세요 진짜. 아, 이렇게 해서 장비에 <laughs> 어? 어? 이거 뭐예요? 어? 이거 왜 마이너스 되는 거예요? 셋업 된다는데? 셋업 된 상태에서 저렇게 깨지는 거 아닌가? 잠깐만요. 이거 천육백사십일만입니다. 예, 천육백사십일만인데요. 저 소공 장갑을 끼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예. 자, 이렇게 하면은 아, 무거운 도전자랑 비슷하고 소공은 도전자보다 안 좋고 영웅이 그냥 더 좋아요. 일 등만? 아, 나 진짜 나 믿었는데 믿었는데 이거 이제 그렇게 됐네요. 아, <clears throat> 나 진짜 믿었는데.